안녕하십니까, 배달의 신입니다. 자, V7이 드디어 구입하고 문제가 좀 생겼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현재 주행 키로는 8196km, 이제 누적 주행 키로수고요. 일단은 모터 쪽에 문제가 좀 있어요. 제가 볼 때는 느낌상 유성기어 쪽에 문제가 있는 것 같고요. 일단은 증상 보여드릴게요. 지금 주차장이라서 너무 시끄러워서 풀로는 못 돌리고 약간 지금 이 정도 굉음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 뚱튜브 형님 컬리 투어 모델 유성기어 나갔을 때랑 지금 비슷한 증상이죠. 자, 그래서 오늘 배달을 하다가 마무리만 하고 중간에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제 정비를 하면서 영상을 찍어 볼게요. 자, 일단 자전거는 항상 정비할 때 뒤집어놔야 편하죠. 자, 마찬가지로 일단은 브레이크 캘리퍼 먼저 제거를 하겠습니다. 브레이크 캘리퍼를 제거하는 이유는 일단은 바퀴를 뺄 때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 근데 그 바퀴를 다시 집어넣을 때 이 로터와 이 브레이크 사이에 그 패드 사이에, 브레이크 패드 사이에 이 로터를 집어넣는 게 힘들어요. 네. 브레이크 캘리퍼가 장착되어 있으면은 이 작은 틈 사이로 로터를 또 맞춰서 넣어야 됩니다. 그게 힘들기 때문에 캘리퍼를 제거를 하고 작업을 하는 거예요. 자, 이제 브레이크 캘리퍼는 제거를 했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이쪽에 허브모터 연결 단자, 이게 방수 기능이 좀 더 좋죠. 이렇게 항공 커넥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다른 업체 거보다 좋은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케이블 제거를 해놓고, 자, 요거를 하나 풀어야죠. 우와, 작업을 처음 하는 건 아니고 오랜만에 했더니 좀 뻑뻑하네요. 자, 요거 하나 먼저 풀르고, 자, 그 다음에 돌기와샤가 잘 안 빠지네요. 자, 돌기와샤를 빼야 되는데 반대쪽을 풀르고 나서 작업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반대쪽으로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자, 반대쪽도 특별한 거 없죠? 자, 반대쪽도 풀어주겠습니다. 자, 요 하나 풀렸죠? 네, 바닥에 그대로 순서대로 내려놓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작은 스패너로 요거 간격을 잘 맞춰서 빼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돌기와셔 이렇게 돌기와셔 있죠? 이쪽에 돌기가 있어요. 예. 해서 빼주시고, 자, 아까 전에 빼지 못했던 거, 예, 반대쪽 것도, 예, 반대쪽을 풀르니까 돌기와셔 잘 빠지네요. 그래서 바닥에 잘 내려놓고요. 자, 그 다음에 체인을 들어주고 들어 올려주기만 하면 됩니다. 잘 안 빠지네. 조금 빠졌고, 이쪽이 조금 힘들게 하네요. 자, 얘를 간격은 맞은 것 같은데 이제 좀 들리긴 이제 빠질 것 같아요.
여기서 자, 요거 들어주시고, 그리고 그래도 잘 안 빠지네. 네, 됐다. 빠졌습니다. 자, 이렇게 체인 잡아주시고 이렇게 뒷바퀴 탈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이구. 확실히 1000W 모터라서 350W보다 무겁네요. 잠시만요. 자, 바퀴를 내려놨고요. 자, 이쪽에 와셔 하나, 일반 와셔예요. 빼놓고, 자, 반대쪽에도 이미 빠졌네요. 네, 반대쪽에도 와셔가, 이런 거 분실 안 되게 잘 챙기셔야 됩니다. 네, 잘 챙겨 놓고요. 자, 그리고 SMD는 자, 이쪽에 풀어주는 게 있네요. 자, 편한 작업을 위해서 로터도 빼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작업 중간에 멘붕이 왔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로터를 체결하는 볼트랑 안에 안쪽에 그 허브모터 장착되어 있는 볼트가 다 별렌치예요. 아, 지금 육각만 있고 별렌치가 없습니다. <laughs> 아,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집에 있는 공구통에 별렌치가 있는지 봐야 될 것 같아요. 별렌치가 있긴 있는데 이만한 사이즈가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잠깐 집에 갔다 올게요. 자, 지금 다시 영상을 찍고 있고요. 아, 제 영상 녹화한 지는 약 8분밖에 안 되는데 약 1시간 좀 넘게 시간이 흐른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별렌치예요. 육각이 아니라 별렌치입니다. 그래서 자, 지금 마트킹, 저희 집 근처에 차 끌고 가서 마트킹에 가서 별렌치 세트를 샀어요. <laughs> 아, 야밤에 생쇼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나마 다행인 거는 자, 별렌치인데 일제래요. 일제라고 써있더라고요. 네, 이 브랜드 명칭이 써져 있는데 뭐 브랜드까지는 잘 모르고, 자, 아무튼 시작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별렌치가 있으면은 자, 이렇게 쉽게 풀리는 거를 아까 전에 못 풀어가지고 낑낑 됐습니다.
자, 이거 풀 때 워낙 지금 처음 풀는 거라서 뻑뻑해요. 그래서 마모가 안 생기게 잘 잡아주면서 풀어줘야 됩니다. 지금 이제 느끼는 거는 제가 공구가 그래도 웬만한 사람에 비하면은 공구를 굉장히 종류별로 많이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별렌치가 필요할 줄은 생각도 못하고 있었어요. 자, 그래서 내 자전거에 필요한 공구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사전에 좀 파악을 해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안 그랬으면 벌써 허브모터 분리 다 해봤을 텐데 굉장히 많은 시간을 소모를 했어요. 자, 그리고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이렇게 그 배달 일을 할 때 야간에 하잖아요. 야간에 하는데 보통 야간에 자전거 샵이 이렇게 늦게까지 하는 데가 없어요. 네, 보통 저희 동네는 한 7시? 그 7시 정도면 문을 닫는 것 같더라고요. 7시에서 8시? 정확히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다 그 정도의 문을 닫기 때문에 이렇게 자가 정비를 하는 게 아무래도 조금 더 좋죠. 자, 로터를 분리했습니다. 자, 로터 같은 경우는 방향이 헷갈리실 수 있는데 이쪽에 보시면은 숫자들이 써져 있죠. 네, 이쪽이 위에 면이에요. 자, 그리고 반대쪽은 숫자가 없어요. 네, 그래서 헷갈리게 장착을 하실 일이 없습니다. 자, 로터는 내려놓고, 자, 그 다음에 허브 모터. 이거는 좀 사이즈가 작은 거네요. 처음 뜯는 건데 생각보다 그렇게 뻑뻑하진 않네요. 근데 지금 SMD 거는 처음 뜯어서 좀 약간 <laughs> 걱정은 됩니다. 잘할 수 있을런지. 그래도 아예 허브 모터를 처음 뜯는 건 아니라서 그나마 다행이죠. 제발 유성기어만 마모가 생겨서 고장이 났길 바라겠습니다. 네, 모터 자체가 고장나면 또 피곤해요. 주문을 해야 되니까.
자, 요즘에 이런 작업을 할 때마다 느끼는 게 작업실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약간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래저래 약간 저만의 공방? 약간 이런 거를 좀 하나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 솔직히 월세가 너무 비싸요. 그래서 일단 원하는 위치는 선정을 해놨는데 그곳에 가격이 싼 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허브모터 분리할 때 이렇게 바닥에 뚝뚝 치면은 된다고 했죠. 자, 이거 처음 뜯는 건데 이렇게 나오죠. 예. 지금 딱 봐도 허브모터 사이즈 틀려요. 자, 보면은, 예, 마모 생겼죠. 예. 좀 많이 심하네요. 예. 안타깝게도 이건 지금 바로 수리가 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보이시나요? 예, 많이 갈렸죠. 예. 어쩐지, 예, 브레이크 패드 쪽에서 나는 소음치고는 좀 뭔가 이상하다라고 생각은 했는데, 예, 좀 많이 갈렸네요. 진짜 안타깝습니다. 근데 여긴 또 이링이 조금 틀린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예, 이거는 SMD바이크 사장님한테 연락해서, 예, 부품 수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도 갈리고 이쪽도 갈리고, 예, 그리고 이쪽도 갈렸습니다. 좀 많이 갈렸네요, 지금 보니까. 자, 오늘 작업은 안 좋게 여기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아요. 모터가 1000W짜리라서 그런지 그 350W짜리랑 유성기어 사이즈가 틀려요. 네, 그래서 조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내 전기자전거에 필요한 공구가 뭔지 확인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laughs> 이런 사이즈도 미리 구비를 해놓는 게 좋겠네요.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유성기어 교체하는 거, 영상 마무리할게요. 마치겠습니다.